샬롬. 칠월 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토마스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이 권 내면의 삶에 관한 권면들 제사 장 마음은 순수하고 의도는 단순하여야 함에 관하여 묵상하겠습니다. 사람은 두 개의 날개로 위로 날아올라 이 땅을 벗어나게 되는데 그것은 단순함과 순수함입니다. 의도는 단순해야 하고 마음은 순수해야 합니다. 단순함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데려다주고 순수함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붙잡아 누리게 해줍니다. 내면이 온갖 무절제한 육정으로부터 벗어나 있다면 그 어떤 선한 일을 행하는 것도 어렵지 않게 됩니다. 당신의 의도가 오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과 이웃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것이라면 당신은 내면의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올바르다면 모든 피조물이 당신의 삶을 비춰주고 되돌아보게 해주는 거울이 될 것이고 거룩한 교훈을 담고 있는 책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피조물이라도 그 존재 자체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면이 선하고 순수하면 아무런 장애 없이 모든 것을 분명하게 보고 제대로 이해하게 됩니다. 순수한 마음은 천국과 지옥을 꿰뚫어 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내면에 있는 것을 따라 밖에 있는 것들을 판단합니다. 이 세상에 기쁨이 있다면 분명히 그 기쁨은 순수한 마음을 지닌 사람의 것입니다. 그리고 어딘가에 환난과 괴로움이 있다면 악한 양심을 지닌 사람이 그것을 가장 잘 압니다. 쇠를 불에 던지면 찌꺼기가 벗어진 채 하얗게 달구어진 순수한 샘물이 되듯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이킨 사람은 혼수 상태에서 벗어나 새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열심이 사라지고 미지근해지면 작은 수고도 두려워하게 되어서 밖에서 오는 위로를 덥석 받아들이게 됩니다. 반면에 자기 자신을 온전히 이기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길로 행하기 시작하게 되면 전에는 힘들고 어렵게 느껴졌던 것들이 가볍고 쉽게 생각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